대박이다.
또 아따 이게 뭐 깡냉이 뽑아다 에 박아벌라.
와! 와! 우와!
조용히 안 해, 이씨.
오.
야, 오모리가 냄새나니까. 전복 냄새나니까. 달려. 수산시장도 아니고 뭐. 출산 계획은 뭐 저기 그냥 뭐야 저기 지속적으로 이제 안살을 하고 있는데 뭐 이렇게 임신이 잘 안 되네. 네, 내가 문제인지 뭐 유리가 삐꾼지 그래요 지금. 예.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런 건지 하여튼 뭐
나이랑 뭔 상관이야?
지속적으로 안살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임신이 안 되는 거면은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삐꾸라는 거지. 자녀 계획은 있다고 하기에도 좀 뭐하고 없다고 하기에도 좀 뭐하고 그냥 자연스러운 거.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안살을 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임신이 되면은 아, 낳아야지. 근데 임신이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건 심한이지. 이제 우리는 이제 그런 마인드 서로가. 꼭 이렇게 막 애기를 무조건 낳으려고 막 어떤 그런 건 없다라는 거. 예. 이제 그 정도.
애기? 그러게. 또 생기면 또 뭐 색다르겠지? 또 애기가 생기면?
그치.
내 새끼니까.
나도 진짜 좀 애기 좀 낳고 싶어 솔직히. 난 막 그렇게 간절한 건 아니지만은
근데 두목이 더 막 애기를 좀 원하는 것 같아. 지금 그러니까 자기의 이제는 나이가 좀 있으니까 이세가 이제 궁금한 거지. 약간 이제 원래 좀 나이 먹으면 그런다고 하잖아.
진짜 좀 궁금해. 그래서 빨리 저 유튜브로 키우려고. 그거야 나는. 나는 이제 은퇴하고 은퇴 좀 하고 싶다 진짜. 대를 물려서 이제.
그치. 고슴도치도 내 새끼가 가장 이쁘다고 하는데
그건 또 아니야 나는 근데. 난 인정하지.
내 새끼가 이쁘지.
이쁜 짓을 해야 또 이쁜 거지.
나는 막 잘라가지고 머리 막 꾸며주고 싶고 막 이렇게 옷 같은 거 커플로 입고 막 운동화 커플로 신고 다니고 막 그러고 싶어.
내 딸이 변발이면 어떡해?
귀엽지?
아, 딸이 변발이야?
거의 미란데 뭐 거의.
아, 귀엽다고?
응.
아, 뭘, 나는 절대 엄마, 나 스타일 보면 모르나.
응. 내가 더 그럴걸?
유리가 더 그러지.
나는 강아지도 마찬가지야. 이쁜 짓 했을 때는 겁나 이렇게 사랑해주고 잘못했으면 나 그거 용서 못해. 그런 건 확실하게 잡아야 돼. 안 그러면 어디 가서 버르장머리 없이 군단 말이야. 그러면은 부모가 욕먹어. 딱딱딱 나는 그렇게 해서 키울 거야.
나는 진짜 친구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 오픈 마인드란 말이야. 진짜로. 굉장히 개방적이라고.
너는 그런 게 있어. 가치관이 나랑 정말 다른데 강아지한테 대하는 것도 보면 내가 딱 알아.
응, 응.
너무 오냐오냐해 얘. 그리고 잘못한 게 있으면 그거를 바로바로 잡은 다음에 혼내야 되는데 그냥 좀 약간 방치하는 스타일이야. 좀.
나는 그거지.
그렇게 하면 안 돼. 진짜.
자립심을 키워주는 거지.
그러면 애새끼들이 버르장머리 겁나 없어져.
인생은 말이야, 스스로 극복해 나가는 거야.
근데 이거는 오픈, 맞아. 내가 말하는 게 그거야. 이거는 오픈 마인드가 아니고 약간 좀 안 좋은 거지. 이런 걸로도 안 맞으면은 겁나 싸워.
어차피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나랑 유리의 그 저기 피를 이어받은 새끼가 나오면은 그 저기 정상적인 그런 아이는 안 나와. 좀 뒤에 분명 좀 어디 좀 마탱이가 좀 갔을 거야. 그게 중요한 거야. 근데 만약에 우리가 애를 낳는데 이 애가 막 공부를 X나 해. 이거는 넌 바람이야. 나 유전자 검사할 거야. 우리 새끼가 공부를 한다고? 아버지, 저 공부 좀 하게 조용히 해 주십시오. 그러면 야, 이거는 바람이야. 내 피를 이어받은 내 새끼가 공부를 한다고? 방구석에서? 이 신성한 내 집에서?
애새끼가 근데 공부할 수도 있지.
바람이야.
같은 거.
그거는 인정이야. 그건 해도 돼. 열심히 분석해야 되니까.
그래가지고 막 막 있잖아. 아프리카 방송 채팅창에서 형님, 저 돈 잃었어요.
그건 안 돼. 하여튼 이 신성한 내 집에서는 공부하는 건 나 용납이 안 돼. 무조건 놀아야 돼. 나랑 같이 게임하고, 응? 놀아야 돼. 공부는 학교에서. 난 그런 마인드야.
이거나 먹어. 그냥 처먹어. 말 X 많네 그냥. 어차피
사 먹어, 여물고. 하여튼 우리 빨리 애 좀 낳자, 마누라.
갑자기?
나 좀 은퇴 좀 하고 싶다, 이제.
미친놈인가 봐.
왜 미친놈.
무슨. 근데 왜 애를 낳는데 은퇴를 해?
유튜브로 키워가지고 이제 나한테 매니저나 하지 뭐.
안 돼. 애기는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 자식한테도 그 스트레스를 물려주려 그러냐? 어?
나 멘탈 셀 거요. 왜 이렇게 크냐? 마누라? 어? 밀크박스 왜 이렇게 크냐 묻잖아. 대답 안 해. 밟아볼라.
아, 저게.